안녕하세요. 이제 반다이 키핑 생활 오늘 마지막입니다. 이 옆 테이블 한 테이블로 이사 가기 전에 마지막, 어, 영상에 담아보는데요. 너무 잘 지내서 두 달 정도 키핑장 생활의 경험을 해보다가, 해보다가 결정을 하려고 작은 면적의 생활을 시작했는데, 어, 비용이 문제이지 하나도, 어, 망설일 이유가 없더라고요. 다육이가 너무 이뻐졌고, 어, 또 건강해지고, 베란다에서는 웃자라고 힘들었던 다육이들이 여기서, 특히 요 아이들은 제가 생장등 밑에서 정말 대책 없이 웃자랐던 아이들 여기서 빛깔도 내고 더 이상 웃자람 딱 멈추고, 매직잼 골드 보세요. 딱 멈추고 색깔을 내어주는데, 나름 용돈을 아껴가며 키핑 생활을 장기적으로 해나갈 것 같은 선택을 했습니다. 옆 테이블 더 이상 또 우리 키핑장에 이제 빈 테이블도 없이, 어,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. 지금 선택하지 않으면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, 어, 한 테이블 생활 결정했고요. 지금 두 달 키핑장 생활하면서 아이들이 어떻게 변해졌는지를 조금 클로즈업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테이블 아래에 요 마리아 근무지 데려왔는데 햇볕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강해서 요쪽은 화상기 같은 붉음이 들어와서 지금 조금 더 그늘 쪽으로 이동해 줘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엘크혼 근무지 적심해 가지고 너무너무 자구를 많이 내어줬는데 자구 개수 세어보진 않았지만 일곱 개가 넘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키워서 분리를 하든지 군생으로 키우든지 결정을 봐야 될 것 같고, 요 아래쪽에는 근무지, 근무지였는데 그중 하나가 화상 정도가 너무 심하길래, 어, 여름이 다가옴에도 제가 그냥 적심을 했어요. 그랬더니 요 가운데 뽀글뽀글 두 자구가 나왔는데 애기 상태로 봐도 금기를 물고 있다는 생각에 기대가 와 한껏 높아졌습니다. 그 요 아래쪽에도 자구가 있어서 최소 지금 제가 확인한 게 세 개예요. 그래서 이 아이 적심한 것처럼 왼쪽에 있는 근무지들도 좀 빨리 적심을 해줄까라는 결정을, 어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하나가 베란다 안에서 정말 대책 없이 <laughs> 자라길래 결국 제가 잘라주고 뿌리만 요 키핑장 테이블 아래에 두었는데 자구가 한 다섯 개 이렇게 내고 있어서 군생이 될 것 같아요. 이 안에서 여름 잘 지나고 가을쯤 되면 제법 매부나 군생이 될 것 같습니다.
아이는 모란장에서 레드 칼로스로 창에 대해서 모를 때 그냥 그 판매자님이 요거 한번 키워보세요 하시길래 샴페인 같기도 해서 잎장에 각이 이뻐가지고 데려왔는데 결국 베란다 안에서는 잘 키우지 못했어요. 그래서 적심해 줬는데 지금 얼굴 세 개를 내어주고 있고 베라, 어, 키핑장에서 햇볕을 충분히 받는 위치에 두었는데 레드 칼로스 수형이 원래 이랬나 보다 싶은, 어려서 그런지 금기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좀 독특한 빛깔을 내주는, 어, 다육이가 지금 세 개 올라왔어요. 백봉이 일주일 남짓, 일주일 열흘 정도 사이에 요 잎 라인 가장자리로 은은한 분홍색을 보였는데 오자마자 눈길을 확 끄는 거예요. 그 이뻐가지고 이쁘다 소리 한번 하던 참에 손가락에 살짝 닿았는지 백봉 분이 이렇게 데미지를 살짝 입었죠. 그래도 아, 백봉, 사람들이 백봉 백봉 하는 이유가 요 묘하게 끌어당기는 부드러운 투톤, 그러니까 핑크와 스카이 블루의 색감에 조화인가 봐요. 주황빛도 물고요. 독특합니다. 백조인데요. 묵은둥이로 와서 어, 사이즈는 작지만 너무너무 그 고급진 핑크색이 예뻤는데 베란다에서 그 색감을 잃어가길래 요 키핑장에서는 다시 그때 겨울에 보여주던 그 투명한 핑크와 다르게 또, 어, 이 홀릭되게 하는 빛감을 보여주고 있어요. 백조. 아이시 그린. 아이시 그린도 다육이가 한참 지금 색을 뺄 시절에도 이렇게 백봉의 빛깔 같기도 하지 않나요? 세 가지 정도 색깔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이루고 있습니다. 아이시 그린. 블랙 체리. 얘도 베란다에서 제가 예쁘게 키워볼 거라고 걸이대로 내놔서 화상을 잔뜩 입었던 어린둥이 창다육이었는데 그렇게 헤매다가 여기 두 달 만에 어, 화상 입었던 잎장들은 거의 다 지금 하엽으로 다 떨어졌고요. 가운데 블랙 체리에 걸맞은 까망이 색감을 보여주고요. 예쁩니다. 다 회복했어요. 이대로 큰다면 아, 블랙 체리 다육이는 이런 얼굴이었겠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죠? 얘는 흑장미예요. 흑장미가 얼굴이 한쪽에만 막 하엽이 서너 장 지길래 얼굴이 기울어졌었거든요. 근데 지금 많이 하늘로, 어, 똑바로 서는 수형이 되게 되고 있어요. 흑장미. 이거 제가, 어, 레드 다이아몬드 펄 적심을 하-, 해버리는 바람에 아래쪽 뿌리가 아주 황망해졌죠. 잎장 세 개 남고, 어, 뿌리가 거의 엄청난 데미지를 입고 얼굴 뿌리 내려서 여기 지금 우암도에 특가 화분 이천오백 원짜리 화분에 심어줘서 여기서 두 달 생활하면서 제대로 살아났어요.
다시 작년에 이쁘다 이쁘다 했던 레드 다이아몬드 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레드 와인. 요 레드 와인은 어, 다육이가 방울방울 언니 키핑장에서 안방 지킴이 님께서 자구 하나 뚝 떼어준 아이 데려와서 뿌리 내려가지고 색깔도, 아, 레드 와인이 그때 데려올 때만 해도 어디 한 귀퉁이도 레드스럽지 않았는데, 어, 와인, 와인 같지 않나요? 레드 와인. 지금 환엽 케빈 카이즈 옆으로 제가 그 러블리 로즈 잎장들을 그냥 잎꽂이 되어라 하고 그냥, 그냥 올려놨던 거죠. 근데 개 중에는 얼굴 개수가 세워지지가, 잘 세워지지가 않는데 최소 세 개 이상 군생들을 보여지는 얼굴들이 보여요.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자구도 너무너무 잘 내주고 있는 거 있죠. 이 아이들 잘 키워내면 블랙, 아, 러블리 로즈도 군생으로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스와베 오렌스 콩분, 다른 다육이들은 창틀에 두고 얘만 데리고 왔었는데 상태가 키핑장에는 와야 회복이 될 만한 상태였었어요. 하엽도 많이 졌고 웃자람성도 웃자라려는 상, 상황도 커서 데려와서 지금, 어, 멈춤, 더 이상 웃자라지 않고 소아베 오렌스가 약간 주홍 살구빛, 주황색빛을 맑게 가지는데 아랫입장에는 그런 빛감도 보이기 시작합니다. 수아베 오렌스. 얘가 블루엘프, 제가 작은, 어, 나름 무, 아주 묵은 둥이까지는 아니라도 또 아주 어린 둥이는 아니었었는데 목대를 보시면 요게 두 포트 합식해서 베란다에 오래 있다가 요 우엄도에분 이십사 번 분인가요? 여기에다가 두 개 합식해서 키핑장에서 한 달 채 안 되었는데 이제 제대로, 어, 얼굴 모양이 갖춰지고 있고 가을 겨울 되면 빨간 블루엘프를 볼 수 있지 않을까? 좀 자리 잡았어요. 이 아이 보시면 많이들 웃으셨거든요. 카카오 팁스, 완전히 퍼진 카카오 팁스. 그런데 키핑장에 와서 얘가 퍼져 있는 요 잎장들은 다시 일어나진 않는데 가운데 잎장들이 다시 자기 모양을 갖추어가면서 일어나고 있어서, 어, 여름 지나고 가을쯤 되면 아랫입장 떼주면 이렇게 퍼졌던, 어, 봄에 대한 기억을 잊어버려도 될 것 같은 지금 회복이 요런 방식으로 되고 있습니다. 카카오 팁스.
미리네도 요 옆 카카오 팁스만큼이나 많이 퍼지고 가운데 있는 잎장 몇 개만 겨우 서 있었는데 지금 많이 올라붙어서 밑에 내려진 잎장보다 가운데 모아진 잎장 수가 더 많아져서 미리네 자기 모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웅동자가 너무너무 새 잎장 많이 내서 풍성해지고 있죠. 여기서는 이 새 잎장이 잘 성장할 것 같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 베란다 안에서는 떨어졌다가 생겼다가 떨어졌다가 생겼다가 하면서 일 년 남짓 키우는 동안 잎이 떨어지는 게 반복되었어요. 한 두어 번 정도? 이제 이렇게 생긴 요 잎장은 이번 여름도 잘 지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반다이로 시작된 키핑장, 키핑장 생활, 요 아이들 잘 지내는 거 경험하고 났더니 이제 옆 테이블로 이사가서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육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.